안녕하세요, 이웃님. 순옥이 다이어트에서 허벌 베브리지 소개해드려요. 구정에 먹고 찐 체지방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고 체중 조절도 가능하니 허벌 베브리지를 커피값 대신 가성비 대비 베브리지로 맹물보다는 허벌 베브리지로 드시면 어떠실까요? 허브차임으로 몸 건강, 입맛 조절, 따뜻하게 드시면 식욕 조절, 허브티를 들고 마시면서 공원을 가시면 체중 조절이 가능해요. 여기에 더불어 코칭이 필요하신 분은 순옥이 다이어트에게 연락 주시고 구입이 필요하신 분은 전화 문자 신청 부탁드립니다.